Makes you wonder.
민찬이. 우와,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여기 있어요. 엄마 펜 어떻게 했어?
뭐야?
그치? 민찬 여기다 넣어볼게. 엄마가 넣어볼게. 그리고 엄마가 어? 됐다. 그리고 여기를 민지 머리카락처럼 묶어봐. 머리카락처럼 묶을게요. 엄마 예, Yes!
네.
Yes 해봐.
일등, 일등.
Yes! 다시 엄마가 뒤집어 까서 짜잔! 엄마 불어도 돼? 엄마 볼게. What color is it? Blue. 아, 참.
이거 넣게, 이거 넣게.
넣고 싶어. 민찬이가 넣어봐요. 넣어봐요. 어, 그 잘했다. 엄마 다시 불어서 줄게, 민찬아.
작은 거 넣으려고, 작은 거 넣으려고.
어, 작은 거 넣을 거야? 엄마 민찬이 풍선도 또 꺼내줘야겠다. 그치? 우와, 민찬이 이거 봐봐. 민찬이가 눈 붙여줘. 눈 어디다 할 거야? 눈 어디다 할 거야? 눈 여기다 해야지. 여기다 붙여.
아,
눈 어디다 붙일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여기다 붙여볼게. 엄마 이번에는 여기다가 볼터치를 붙일 거야. 아이, 부끄러워. 이번에는 엄마가 입술을 붙여줄 거야. 입술 어디다 붙일까?
이 나비다.
어디? 입술 여기다 붙일게요. 우와, 우리 할머니 나이. 할머니 민찬이가 있어요. 하나 있어요. 오, 흔들어봐.
네, 또.
이게 씨앗을 심으면 싹이 쑥쑥 안 돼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꽃이에요. 꽃. 아, 그쵸. 꽃 어디? 여기 있다. Where is the flower?
뭐야 이거 뭐야?
Here it is. It's a flower. 민찬이가 빨간색 우와, 우와. 민찬이 이거를 이렇게 민찬이가 붙여줘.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 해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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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있어. 색칠해줘. 와, 진짜 잘한다. 우와, 여기만 하자. 여기만. 엄마 민찬이 장미꽃 그려줄게요. 네. 와. 어, 민지야, 오늘은 지루해. 와, 민찬이가 했다. 또 그만해. 우리 민찬이가 도장 찍어보자. 빨간색 도장 찍어봅시다. 와, 와, 하나, 둘, 셋, 도장. 하나, 둘, 셋, 도장. 하나, 둘, 셋, 도장. 끝. 아, 잘했어요. 박수.
예.
우리 민찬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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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
이거
이렇게 민찬이가 빼보자. 이거.
응.
엄마 와, 와, 똥이다. 우와, 오, 엄청 똥이다. 잘했다.
뭐
어, 잘한다, 잘한다.
음.
민찬이 너무 잘한다. 우와, 이게 뭐지? 기다려, 민찬이.
이거.
우와, 빨간색이구나. 또 해봐, 또 해봐.
똑같이 아닌데? 그거 똑같이 아닌데?
빨간색이 아니야? 그거 빨간색 맞는데. 니가 해봐.
갈대야.
어, 갈색이지?
한 바가지 막 그런데?
오, 빨간색이다.
맞아. 단지.
응, 갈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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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혼자.
와, 똥이다. 와, 똥이다. 진짜 잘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잘했어요. 우리 민찬이가 달아볼까요? 합체! 짜잔! 가자. 민찬이가 이제 톡톡톡톡 해보자.
이제 뭐 할까요?
이렇게 해봐. 톡톡톡톡 해봐. 이제 우리 눈을 그려볼까, 민찬아? 톡톡톡톡 해봐.
이거. 비콘테.
톡톡톡톡. 톡톡톡톡. 핑크색 할 거야? 민찬아 할 곳이 없어. 끝났어. 네.
톨테.
초록색 어딨어?
갈대. 검정테. 구찌.
응, 이거 무슨 색이야?
비콘테.
이거?
빨간테. 노란테. 노란테. 톨테.
다 초록색 이제. 꼭꼭 집어 꼭 짚자.
꽃, 나가, 소리, 일, 번,
기다란 모서리 매끈매끈 면이랍니다. 면 어딨어? 면, 면 어딨어, 면?
여기,
여기 있어? 내 이름은 <laughs>
퍼즐. 아니, 아니, 아니.
박수! 와,
하나.
잘한다.
이렇게?
응? 진짜 잘한다. 대박이다.
우와. 민찬아. 두 번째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뭐?
어, 민찬이가 해봐.
그,
응. 우와. 어, 어디지 파란색이?
남자? 어?
여기? 어, 빨간색이다.
응?
헉, 거꾸로. 거꾸로. 우와, 민찬이 너무 잘했어요. 우와, 박수 해주면서. 박수! 너무 잘했어.
응.
응, 괜찮아, 엄마 도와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됐어, 엄마 내려올게. 파란색 해봐. 거꾸로. 우와, 민찬이 박수.
못해요.
너무 잘했어요.
여기.
우와. 또 해봐.
오케이.
노란색인데 이거는 민찬아?
응?
노란색 어디다 할 거야?
아기.
그거는 초록색인데 노란색은 여기다 해봐. 그럼 옮겨줘.
여기.
거기다 하고 싶어?
응.
이건 어디다 하고 싶어?
여기.
여기다 하고 싶어? 민찬이가 해봐.
안 돼요.
안 돼요? 엄마 도와줄게요. 우와.
이것도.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어디다 붙지?
아기. 아기.
아기. 진짜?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재밌겠다. 우와, 우와, 너무 잘했다. 이제 뚜껑 닫아요. 새로운 데 해야지, 민찬. 하얀 부분에. 이렇게. 그치. 아, 예쁘다. 와, 민찬이 드레스 만드는 거야? 우와, 예쁘다. 와, 마지막이다. 뚜껑 닫아야지, 민찬아.
마지막이야. 마지막.
응.
마지막.
아, 마지막 하고 뚜껑 닫자. 안 닫았다. 우와, 진짜 잘한다.
마지막 했다.
박수!
마지막.
끝! 박수 해봐요.
코.
박수 해야지, 박수.
핫도.
처음 다시 하는 거예요? 네, 해야지.
One, two, three.
와, 그거 더 넘어져서 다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 어?
하나씩 하는 거야, 하나씩. 어, 하나씩.
<laughs>
네.
하나씩 해.
좋아해.
이게 이게
우와, 엄청 잘한다.
똥다기
또 있어? 또 해봐, 민찬아.
똥다기 똥다기.
응, 또 가져와. 헉, 우와! 민찬아, 너무 잘했다.
어디 뭐 어디
민찬아, 수지 이모 좋아? 그렇구나. 우리 민찬이 수지 이모 보러 갈까? 음, 민찬 리아가 보고 싶어? 수지 이모가 보고 싶어?
미어가
리아가 보고 싶구나.
응. 네.
우리 리아랑 롯데백화점 갈까?
응.
이모한테 롯데백화점 가요 해봐.
백화점 가요.
어, 롯데백화점 가요.
음, 가자.
수지 이모랑 같이 가자. 엄마 실력실력 빼줄게, 이리 와. 대박.
그만해. 이거 하고 가야 돼.
청소하고 올 거야?
괜찮아, 이제 그만하고 들어와.
아니야.
들어와. 할아버지 가야 돼. 이리 와. 첨벙첨벙 해봐. 그럼 첨벙첨벙 해봐. 발로. 첨벙.
이 날씨에 감기 안 걸릴 것 같아. 얼마나 신났을까. 아, 너무 신났어.
뭐예요?
맞다. 시원해?